어, 첫 번째는 이제 달러로, 실제 달러거든요. 이게 일 달러짜리 백 장인데 제가
아,
아, 실제 달러에?
아이, 예, 아이들이랑 하려고 환전한 거예요, 실제로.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 거고, 하나는 이제 이티에프 실험입니다.
네.
그럼 먼저 어, 요 실험은 그러니까 케이디아이에서 만든
아, 네.
음, 네.
더 트레이더스라는 요 게임을 제가 변형을 해본 거예요.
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이 게임을 제가 애들이랑 먼저 해봤는데, 요 게임의 목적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혼, 그냥 나라끼리 무역을 안 하고 안에 있는 자원에서 자원끼리 만들었을 때보다 무역을 자유롭게 하고 이렇게 할
네. 무역을 할 때,
오, 네.
때 더 많은 결과물이나 효율이 좋아. 약간 이런 거를 알려주는 게 너무 좋은 게임이에요, 진짜로.
네네네네. 음, 음, 음. 어.
근데 이제 저희가 금융교육의 관점에서 봤을 때, 어, 사실은 저도 중학교 때 이런 것들을 공부를 했었고, 근데 제가 사회초년생이 돼서 뭔가 제 자산을 불려나갈 때 이런 지식들이 저한테 도움이 된 적은 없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음.
음, 도움된, 어,
나라들끼리 무역을 하면은 어, 도움이 돼. 그래서 내 자산을 불려나가는데 뭐 약간 그러니까 금융교육은 사실 자산관리에 좀 더 초점이 맞춰진 교육이니까, 그러니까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막 여러 가지 책을 보고 공부를 하면서 어, 더 중요한 거, 아, 더 중요하다고 하긴 좀 그런데, 그러니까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아, 네네네네. 음, 네. 음.
네.
나라들끼리 무역을 할 때 얘들아 달러를 주로 써, 이렇게.
음, 네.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아이들이 또 몸으로 느끼게 하고 싶었어요.
음.
좀 충격요법으로. 실제 달러니까 애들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를.
아, 네.
실, 실제 달러 왜
와, 할 것 같아요.
진짜 실제 달러예요.
약간.
뽑았길래 막 프리크할
네.
예.
수도 있는데 왜
어.
근데 그냥 하, 막 너무 그냥,
실제감을? 네.
실제감을 너무, 네.
예, 하고 싶었던 거죠, 약간.
와.
그러니까 그런 거고. 근데 우리가 아이들이 이제 이 학기 때 실험을 하는데, 그러니까 일 학기 때부터 그런 경제신문이나 책을 많이 읽게 하니까 금본위제 정도가 뭔지는 알고
음.
네네.
있거든요.
음,
오.
그러니까 우리 이게 실제 이건 이제 냉장고에 붙이는 그림인데, <laughs> 선생님이 이제 무역을 할 때 선생님이 미국이야.
아!
그래서 달러가 있는 만큼만 이렇게 달러를 너희들한테 발행을 할 거야.
발행을 할 거야.
음.
근데 당연히 이제
아,
금이 있는 만큼만.
금이, 네.
있는 만큼만.
네.
그리고 이 금은, 이 달러는 너희들이 나중에 갖고 오면 금으로 바꿔주고 뭐 젤리를 줄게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죠, 이렇게.
어. 아.
근데 보면은 현실에서도 사실 금이 유한하잖아요, 이게.
아, 그쵸.
그러니까 미국도 사실은 그 문제에 직면을 했던 거고.
음.
근데 갑자기 뭐 얘들아 근데 금이 없으니까 앞으로 너네가 달러 갖고 와도 선생님이 금으로 안 바꿔줄게, 이렇게 얘기하면 애들이 막 난리가 나는 거죠.
음. 음.
왜냐면 젤리랑 바꿔주기로 했는데.
어. 음.
음,
근데 그러면서 대신 앞으로 이제 우리가 기름 카드도 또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기름을 살 때 앞으로 우리가
음.
음,
아.
달러로만 사기로 약속을 하자, 뭐 이렇게 진행을 해요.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의 좀 진행을 계획했던 이유는, 그러니까 얘들이 이런 걸 알아야 이제 사실 지금은 어, 자본주의고 돈이 중요한데 그 중심이 전 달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직까지는.
음,
음.
그래야 이제 미국의 여러 뉴스가 왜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방송이 되는지도 아이들이 너무 알 수 있고, 좀 더 깊게 나가서 포트폴리오
어.
네.
관점에서는 왜 달러를 안전자산으로 생각을 하는지, 아니면 좀 더
음.
음,
전문가들이 왜 그러면 환노출된 상품에 투자라고 하는지, 달러 환노출 그런 것들을 좀 이해할 수 있으니까 좀 그런 것들을 좀 전달하고 싶었거든요.
음, 음. 오. 네.
음,
와.
그래서 좀, 네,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
어, 두 번째는 또 다른
네.
그러니까요. 뭐 많은데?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이 학기 때 저희 육 학년 사회 시간에 이제
그죠? 네. 네.
네.
다른 나라를 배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이 학기 때는 애들이 이제 이티에프의 개념을 활용해서
어,
네.
다른 나라의 주식시장에 투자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와.
네, 그러면은, 근데 아이들이 처음에 이해를 못해요. 왜냐면 첫 일 학기 때는 개별주에만 투자하는데, 아니, 어떻게 그 몇십 개, 몇백 개 기업에 한 번에 투자를 하냐.
음.
아,
아, 네.
이거를 이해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요.
아, 이거.
네, 이게 과자를 하나의 개별주라고 생각을 아이들한테 하게 하는 거예요.
네.
삼성은 안 세워도 됩니까?
아, 삼성도 세워주세요. <laughs> 큰일 나죠.
<laughs> 네.
네, 네. 네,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모든 별로 아이들한테 그냥 랜덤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십만 원씩을 줘요, 이렇게.
아, 네.
아, 네.
아,
근데 이제 이렇게 개별주에 대한 정보는 안 주죠. 대신,
아, 나중에 등락에 대한 정보.
음.
네, 아무것도 안 줘요, 그냥.
네.
오,
그냥 너희가 랜덤으로 그냥 운으로 한번 찍어서 몇 개 사봐.
어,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그럼 이제 아이들이 그 과정에서 문제점에 직면을 하게 돼요. 뭐냐면 이제 이십만 원밖에 안 줬으니까, 이
음.
아,
내일 현대차 이십오만
어,
한 개의
원짜리는
네.
가격인가요?
한 주의 가격이에요.
아,
개당 주식을 매수하는 게 이, 이 세 가지는 안, 세 가지밖에 안 되네요.
네, 개별 실제 그쵸.
그쵸, 네.
예. 그러니까 다양하게 못 사고 애초에 현대차라는 주식은 매수조차 안 되죠.
넘볼 수 없는.
왜냐면은 이십만 원밖에 없으니까. 그게 사실은 또 이티에프가 갖는 강점이잖아요.
네. 음, 음.
다양하게 투자할 수 있고 싸게 살 수 있다.
어,
그래서 아 맞아, 너희들이 그런 문제점이 있는데 그러면 이거 한번 뜯어봐. 이렇게 뜯으면은 그러니까 이제
과자가 포장이 되어 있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잠시만요.
네. 아,
네, 어, 네.
조각이.
이게 주식 조각이라고 제가 이렇게 다 애들이랑 해봤거든요.
음,
이렇게.
와, 네.
그러니까 이티에프라는 거는 그러니까 개별 주식의 조각들을 이렇게 해서 하나의 바스켓에 모아놓은 거야.
바구니에
아, 네.
그럼 이러면 거의 오백 개, 뭐 몇백 개 그
네.
기업도 모을 수 있다.
주식을 한 번에 살 수 있어.
어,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개념 알려주고, 너희가 이제 뭐 한국, 미국, 일본, 중국 이렇게 투자를 하게 하거든요.
아,
그럼 너희가 어느 나라에 투자할지 너희가 한번 조사해서
음,
음,
한번 발표해보고 나랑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죠.
어, 네. 음, 아,
어,
그래서 이런 좀 실험을 해보면서 좀 진행을
네. 우와.
어,
해보려고
네.
실제
네
실물로
상황, 어,
합니다.
가져오니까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요.
네.
네.
끝나고 너희들 먹어라 하면서 먹는 걸 좋아하니까 네.
아, 완전 그러면,
네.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축제 같은 분위기가 되겠는데요.
하고 있습니다.
야, 오.
네. 네.
아이들 실제로 그러면 이렇게 받았던 걸 모의 투자도 일 년 동안 지속하신다 하셨, 다 하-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거를 이티에프 상품에도 투자를 하고 개별주에도 투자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하시나요?
네, 그러니까 일 학기 때는 개별주로 쭉 진행을 하고, 그러니까 좀 발전이 되는 거죠.
네.
애들이 일 학기 개별주가 아무래도 어렵잖아요.
아,
등락 변동성도 심하고.
에, 어, 네.
얘들아 너네 해봤는데 어때? 하면 보통 저 아직까지 다 성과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어.
이렇게 물론
아,
음.
급등하는 주식 종목들도 있었지만
네.
음.
선생님은 그래서 조금 더 우리 안전한 방법을 배워보자라고 하면서 물론 이티에프에도 뭐 레버리지 이티에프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그런 거 무시하고 좀 이렇게 분산 투자할 수 있어.
아. 어, 그쵸, 그쵸. 예. 음.
그다음에
아.
음.
rebalancing까지 이렇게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네. 와우.
네.
오, 대단하시네요, 선생님.
네. <laughs> 아닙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선생님 혹시 그러면 그런 게 막 느껴지거든요.
네.
아, 정말 많이 고민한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되게 열정적이다. 이런 게 되게 많이 느껴지는데
음.
네.
혹시 이런 것들 사실 모든 선생님이 이만큼 열정을 가지긴 또 힘들잖아요.
네.
음, 음.
네네.
어, 혹시 뭐 동학년도 괜찮고 같은 학교도 괜찮고 아니면 그 외에 다른 학교 선생님들이랑 같이 뭔가 나누면서 같이 연구하면서 토의하고 하면서 뭔가 좀 발전하고 싶은 뭐 그런 주제나 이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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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금융교육을 기획한 어떤, 어떤 대전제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저랑 비슷해요.
네.
여기 태근만 선생님 나오셨는데,
네.
어.
다들 엔잡에 관심이 있는 이유가, 그러니까 내가 중고등학교 때 공부 열심히 했고 열심히 살았어.
음.
사실 그, 그 급여가 너무 좀, 좀
아, 어,
아,
만족스럽지 못하잖아요.
예.
네네.
음.
그러니까 저는 아이들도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돈 버는 방법도 뭐 직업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이게 자기 자신한테 투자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뭐 어떤 미션을 달성하면 돈을 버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행복한 건 계획을 하고
네.
음,
뭐 행복한 걸 달성했어. 그럼 십만 원. 뭐 내가 뭐 운동을 뭐 계획했는데 뭐 발표했는데 뭐 했어.
오.
그럼 십만 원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그런 거랑 비슷하게 창업이랑 사업도 제가 사실은 이 커리큘럼에 넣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이미 직업이 있는 상태에서 창업이나 사업을 하기에는 사실은 일반인들의 입장에서는 좀 쉽지 않다고
음. 지, 어.
네.
봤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좀 발전시키고 싶은 거는 창업이나 사업에 관련된 컨텐츠도 제가 한번 제 색깔을 넣어서 발전시켜보고 싶고,
음,
오.
그래서 올해 하고 있는 게 그 아산재단에서 와주는 그
네네네.
네.
유스프러너 있잖아요.
네.
어, 네.
선정이 돼가지고 이제 그분 강사님이 강의를 하실 때 제가 실제 교실에 있으면서 블로그에 다 적어놓거든요.
와.
그 하나하나 그
음,
아.
단계를 이렇게, 그러니까 다 흡수하려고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해서 내년쯤에는 좀 제 색깔이 들어간 창업이나
네. 네. 와.
음.
사업 그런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아.
아, 그러면 선생님들과 함께 나눈다기보다는 이제 좀 더
네.
네.
이제 더 연구하고 하고 싶은 부분이 확장, 네.
네, 그러니까 연구를 하고 이제 나누면은 네, 더 좋지
아, 그쵸, 그쵸,
아, 나중에 그
않을까요?
그쵸.
네.
다음에는 이제 나누는 것까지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고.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laughs> 거의 제가 느끼기에는 머릿속에 온통 경제교육, 금융교육 느낌,
네. 네. 아, 좀. 네.
<laughs>
혹시 <laughs> 예,
네.
내구조에 굉장히 많은 지분.
한번
네.
네.
갈무리하는 느낌? 약간 숨 쉬는
네.
아, 네. 네.
느낌으로 <laughs> 그거 외에는 또 뭐 어떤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아, 네.
음.
네.
경제 금융 외에 <laughs>
아.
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건 없으신지.
하.
음.
그러니까 사실 올해 시작을 했는데, 그러니까 계기는 제가 작년에 대구쌤한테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경제교육을 주제로 막 그 연구 보고서를 썼어요.
음, 네.
음, 네.
아.
근데 이제 무참히 떨어졌죠. 이제 거의 한 육십 페이지짜리를 막 일 년 동안 쓰면서 막 했는데, 그러니까 그때 느꼈던 거는, 아, 이제 경제교육은 내 꿈인데 열정인데 이거는 아, 조금 힘들다.
어. 네. 네.
그러니까 이걸로 뭔가 내가 그러니까 뭐 연구 보고서나 그러기에는 애초에
음,
음,
이 여- 경제교육 연구 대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에듀테크나
음, 음,
음,
그런 쪽으로 해서 좀 이제 그런 쪽으로 발전해 나가고 이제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데 이미 그런 에듀테크를 경제교육에 조금
네.
음.
아, 네.
연결시키는 쪽으로 조금 네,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네.
오,
최근에 그럼 좀 적용시켰던 사례가 있나요?
어,
아직까지는?
아, 아직까지는 예, 없습니다.
네,
다만 이거 제가 유동현 선생님의 수업인데 이분 진짜 너무 훌륭하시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제가 너무 감동받은 수업이고 메타버스 세계에서 시간 여행을 하시면서
어,
네.
이렇게 인플레이션에 아이들이
우와.
음,
몸으로 느낄 수 있게 또 해주셨어요. 이건 유동현 선생님의 수업이고 너무 큰 감동을 받아서 이제 저도 그런 쪽으로 많이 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네. 어,
음,
오, 어, 되게 재밌을 것 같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와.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되게 교육에 엄청 열정적으로 아이들이랑 같이 수업을 하고 계신데, 선생님은 실제로 학생들에게 어떤 선생님으로 인식되길 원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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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뭔가 이 아이들이, 그러니까 제가 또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그러니까 공교육에서 제가 뭐 노력하는 방법은 배웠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뭐 머리를 쓰고
음.
음,
암기하고 뭐 그런 것들은 배웠지만, 이렇게 정말 딱 사회초년생이 딱 세상에 던져졌을 때,
아, 네네네.
음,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바로 이제 유에프씨 격투 경기를 해야 되는데 학교에서는 약간, 어, 약간 야, 야, 너 헬스 배워.
이론만 배운.
나중에 도움돼. 아니면 너 뭐 요가 배워.
아,
이것도 다 도움, 유에프씨에 도움돼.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제
아,
네.
생각에는 약간 이게 너무 공교육 비판하는 것 같은데 제가. 그러니까 그냥 학교에 나가서 축구가 필요하면은 축구를 학교에서 배워야 되고, 그러니까 유에프씨가 필요하면은 유에프씨를 학교에서 배워야 되니까 조금, 아, 아이들이 생각했을 때, 와, 내가 그 김지환 그 사람한테
음.
아,
배웠던 게, 와, 진짜 너무 도움이 되네. 약간 조금 그런 선생님으로 좀 남고 싶습니다.
오, 네. 음. 아, 오, 네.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우, 좋네요. 그러면 선생님 지금 관심 있으신 현재 에듀테크와 결합한 경제 교육 이외에 선생님께서 가지고 계신 큰 어떤 장기적인 목표나 비전이 있으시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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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게 사실은 경제교육 사실 처음 했을 때 이거 십 년 해야겠다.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음,
오, 네.
뭐냐면은 그냥 뭐 그 업계에 다 발, 발 담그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생으로 육 학년 십 년 해가지고 그냥 그 노하우나 그게 완전 축적시키게 해야겠다라는 게 목표였는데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오, 네네. 네. 어, 음.
사실은 어쨌든 꾸준하게 하는 게 목표고, 이게 달구쌤처럼 어쨌든 달구쌤이 이런 플랫폼을 만드신 거잖아요. 덕공쌤도 그러셨고 이렇게.
음, 음, 네.
그러니까 사실 경제교육 연구회가 없으면은 이렇게 다 공유하거나 아니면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연수를 하거나 그런 자리가 아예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뭔가 저도 뭐 아직은 구체적으로 되어 있지 않지만 어떻게든 조금 뭐 무료 연수나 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좀 활성화 되게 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 싶은 그런
음,
음.
생각이 있습니다.
어.
네.
<laughs> 네.
네.
이, 이 정도 열정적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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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정도 계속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 분명히 지금
음.
네.
뭔가 쓰고 계신 책이 <laughs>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아, 네.
네.
살짝 듣기도 했거든요.
네네.
혹시 책이 있으시잖아요, 맞죠?
어.
아, 있습니다.
네.
네.
어떤, 혹시 제목도 나왔나요?
오.
제목이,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열세 살에 노후 대비를 하고 싶은데 아마 그 출판사 대표님께서는 제 열두 살의 실험경제반 이쪽으로 좀 가다가 잘못,
어, 네.
아,
왜냐면은 실험경제반 시리즈가 또
아.
네.
네, 있으니까요.
선생님 있으시니까.
아, 그
네.
네,
브랜드에.
약간, 어, 시리즈 같은 개념으로.
네. 그렇죠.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
우와.
근데,
그럼
음.
네.
구체적인 제목은 나중에
네.
나중에 나오면
나오면 한번 들려주시고,
네네.
공유를. 네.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한번 <laughs>
아, 네네.
소개를?
소개를,
아, 네.
네.
뭐 비슷합니다.
광고를, 네.
그냥 이제 아이들이 교실에 들어와서 그러니까 김지한이라는 이상한 선생님을 만난 거죠.
음.
맨날 사실 나이를 먹고 뭐 통장을 뭐, 뭐 실제 주식에 뭐 투자를 하고 막
네.
네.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좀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제가 아이들한테 전달해주고 싶은 그런 금융관리 스킬, 뭐 통장 초기라던가 아니면은 개별주를 투자할 때 아이들이 겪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리스크라던가, 이제 그럼 이제 그 리스크가 있는데 그럼 그런 것들을 좀
음. 어, 네네네. 음.
음.
어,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이티에프나 뭐 rebalancing, 뭐 배당 이런 것들이잖아요.
어. 네.
이렇게 그런 것들을 조금, 그러니까
음.
음.
그런 아까 저런 실험들을 담은 거죠. 그 책에 이렇게
어, 네.
음, 네.
좀 그런 식으로 책을 이렇게 집필을 하고 있습니다. 쉽지는 않네요. 역시.
어, 어.
네.
나중에 나오면
네.
네.
아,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 달구선생님께
보내주세요.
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laughs>
저한테 갑자기 네.
싶은 게, 왜냐면 사실 이 책의 그 집필 기회도 어떻게 온 거냐면은, 그 오프라인 연수에서 막 연수를 하는데 갑자기 여성분 두 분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어, 좀 되게 당황스러웠는데, 저희는 교사가 아닌데 강의를 듣고 싶다.
음. 네.
그래서 저는 약간 아까 공짜로 들으시려는 그냥 도강하시는 분들인가?
아, 네.
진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한 분이 이제 그 김나영 선생님이셨고,
출판, 아, 네.
어.
한 분이 이제 김나영 선생님의 책을 출판해주신 그 대표님이셨던 거죠.
아.
그렇게 돼가지고 출판까지 이어지게 된 거잖아요.
야, 그렇군요.
근데 사실 이게 책으로 돈을 벌든 못 벌든 엄청난 저는 영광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어, 네.
아유, 한 거 별로 없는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네네.
자리 마련해 주셨다는 그 의미가 되게 크죠.
그게 진짜 기획하시는 게 엄청 큰 거죠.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
네.
<laughs>
맞습니다.
아우, 되게 약간 소감식으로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 그래도 물어봐야죠.
네. 네네. 네네.
선생님, 오늘 인터뷰 전체 하시면서 네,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오, 일단 처음에 이 제의가 왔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았었고, 저도 이 인터뷰 원고를 쓰면서 또 한 번 더 이렇게 좀
음,
음.
느슨해진 저의 마음에 좀 더 초심을 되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고, 많은 분들이 여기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 아, 감사합니다.
네.
달구쌤?
느슨, 전혀 느슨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안 늦으면 안 돼.
네.
네.
원래 좀 알고 있긴 있었지만 또 이렇게
음.
네.
들으니까 더 온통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지환 쌤.
경제교육 바보. <laughs> 경제교육만 아는 사람.
아, 그래서 사실은 그
<laughs>
아,
과몰입이
경제교육이, 어.
어, 어, 네.
되어 있어서 이게 조금 사람이 좀 예민해지는 경향도 있거든요.
어,
아,
그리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책을 읽거나 뭐 오프라인 경제 강의를 들었을 때 어, 바로 나 이거 바로 이거 적용해야겠다 이런 것도 있는데,
네. 아,
오, 아, 그쵸.
근데 이제 너무 예민해지니까 뭐, 왜냐면 뭐 그러니까 누군가 걸 베낀 게 아니라 제가 좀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잖아요.
음, 아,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좀 부작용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확실하게.
아, 네.
음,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좀 내려놓고 태근맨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거대로, 그러니까 올해는 그러니까 좀 컨텐츠를 개발하기보다는 그러니까 네이버 블로그에 기록하고 있거든요. 올해부터
음,
오,
기록하고 선생님들께 좀 나누는 거에 좀
네.
음.
목표를 두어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 네.
그래도 이미 계획은 맞죠.
네.
창업, 투자,
이것도, 이것도 그러니까.
아,
에듀테크. 근데
에듀테크.
네.
이런 뭔가 열정 플러스 열정만 그전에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음,
네.
또 한 개 느껴지는 거 집념 뭐 이런 게 또
음,
아, 네.
느껴지니까 기대된다. 어,
아,
음, 네.
또 새로운 뭔가
네.
연말에 또 되게
그런 게 나올 것 같아가지고 기대됩니다.
아,
신기한 뭔가가 짜잔 하고 나올 것 같지 않은데요.
네.
아, 네.
저도 역시나 사실 경제교실 관심 있어서 많이 하는데 이렇게 좀 다른 시각을 가지고 접근을 해주셨던 게 저는 되게 약간 연수 듣는 기분으로
네. 네. 아,
아,
어, 열심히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김지환 선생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봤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재능 많은 선생님 모시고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고쌤 오늘 촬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